진작에 50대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
예, 설 연휴를 지나면서 오미크론의 확산세가 거침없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고심 끝에 정부는 사적 모임 인원 제한, 영업시간 제한 등을 포함한 현재의 방역 조치를 다음 주 월요일부터 2주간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전파력에 비해서 중증화율이 낮은 오미크론의 특성, 충분히 확보된 중환자 병상, 그리고 고령층의 높아진 3차 접종률, 먹는 치료제 보급 등 변화된 상황에 맞게 거리두기를 일부라도 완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특히 지난 12월 중순부터 7주간이나 이어진 방역 강화 조치로 인해 생업에 큰 고통을 겪고 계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려움과 국민 여러분의 피로감을 고려하면 쉽게 결론 짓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안전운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상황입니다. 정부는 앞으로 2주간 <clears throat> 오미크론 대응 전략을 빈틈없이 속도감 있게 실행하는 데 주력하겠습니다. 다만 방역 상황이 어느 정도 관리 가능하다 이런 판단이 들면 그 사이에라도 다시 한 번 더 조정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정부가 차근차근 개편을 준비해온 대로 진단검사, 역학조사, 격리, 치료, 예방, 접종 등 방역 전반에 걸친 국민과 의료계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 협력이 꼭 필요합니다. 내주부터는 자기기입식 역학조사가 도입되고 앞으로는 스스로 감염 위험을 파악해서 행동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전환하게 될 것입니다. 다음 주부터 정부는 50대 이상까지 먹는 치료제 처방을 확대합니다. 오미크론의 기동성에 맞서서 재택치료 체계도 더 빠르고 더 촘촘하게 보완하는 방안도 다양하게 검토해서 다음 주 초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부를 믿고 위기 극복에 모두 함께 해주실 것을 또 그동안 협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요청드립니다. 다음 주부터 정부는 50대 이상까지 먹는.